안녕하세요 여러분, 매일매일 스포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배울 활동은 사 차 시 사분면 릴레이 패스 챌린지입니다. 사 차 시 사분면 릴레이 패스 챌린지 활동의 학습 목표는 동수 상황에서 협력하여 패스를 연결하고 수비를 회피하여 점수를 획득하는 것입니다. 관련 기본 움직임 기술은 조작 움직임 기술인 던지기와 받기, 이동 움직임 기술인 빈 공간을 찾아 이동하기와 방향 전환, 달리기, 비이동 움직임 기술인 피벗입니다. 본 활동과 관련하여 비교적 학생들에게 생소할 수 있는 용어들의 의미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사분면이란 큰 네모를 십자로 나눠 만든 네 칸입니다. 각 칸을 사분면이라고 합니다. 피벗이란 한 발을 축으로 하여 회전하는 동작을 말합니다. 주로 농구, 핸드볼과 같은 영역형 스포츠에서 수비를 따돌리고 공간을 만들기 위해 활용하는 기술입니다. 필요한 준비물은 접시콘과 원마커, 공입니다. 바닥에 잘 튀는 초등용 피구공이나 배구공 또는 폼볼을 활용하실 것을 권합니다. 참여 인원은 여덟 명입니다. 경기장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접시콘을 활용하여 한 변이 십이 미터인 정사각형을 만듭니다. 그리고 원마커를 활용하여 네 개의 사분면을 만듭니다. 실제 경기장 모습은 사진과 같습니다. 활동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덟 명을 네 명씩 두 팀으로 나눕니다. 공을 소유한 팀이 공격팀이 되고 공을 소유하지 않은 팀은 수비팀이 됩니다. 다른 사분면에 있는 동료에게 패스를 연속 삼 회 성공할 때마다 공격팀은 일 점을 얻습니다. 예를 들어 패스를 팔 회까지 성공했다면 삼 회 연속 패스당 일 점으로 인정되어 총 이 점을 얻게 됩니다. 패스를 실패하는 등 공격팀이 파울을 범하게 된다면 즉시 공격과 수비가 전환되고 파울이 발생한 자리에서 새로운 공격팀이 공격을 재개합니다. 유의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영, 땡.
학생들의 실제 활동 영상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 둘, 검정. 하나, 둘, 셋, 일 점, 넷, 빨강. 하나, 둘, 셋, 일 점, 넷, 검정. 하나, 둘, 셋, 일 점, 넷, 빨강. 하나, 둘, 셋, 일 점, 검정. 하나, 둘, 셋, 일 점. 빨강. 하나, 둘, 검정. 하나, 빨강. 하나, 오, 사, 둘, 셋, 일 점, 넷, 다섯, 여섯, 이 점.
모두를 위한 체육, 매일매일 스포츠를 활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 차 시 미니 패싱볼 활동을 알아보겠습니다.